노인성 질환을 진단받은 소견서를 건강보험관리공단에 가져가서 제출하면서 등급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그럼 소견서를 두 번 제출하는 말일까요? 이렇게 되면 어차피 제출해야 되는 양식의 소견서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스스로 수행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노인장기요양 등급을 통해서 국가에서 비용을 지원받아 어르신들의 돌봄 수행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장기요양 등급을 받게 되면 집으로 요양보호사가 오는 방문요양, 방문목욕, 그리고 간호사가 오는 방문간호, 어르신 유치원이라고 불리우는 주야간보호센터, 그리고 요양원이라고 하죠. 노인복지시설과 노인공동생활가정 등을 이용할 수 있어요. 노인 장기요양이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일반적으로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주된 대상입니다. 그렇다면 65세가 안 된 분들은 노인 장기요양을 아예 이용할 수 없을까요? 아닙니다. 실제로 만 65세가 안 된 분들도 장기요양 등급을 받아서 이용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안 되는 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또 그 내용을 짚어보겠습니다. 노인성 질병을 가진 분들이라면 만 65세가 안 되었다 하더라도 장기요양 등급을 받을 수 있어요. 그 노인성 질병은 어떤 걸 말할까요? 대표적으로는 치매, 뇌출혈, 뇌경색, 뇌혈관 질환, 파킨슨병, 다발경화증, 루게릭 등 정말 다양합니다. 만 65세가 안 되었더라도 이런 질환을 진단받게 되면 노인 장기요양 등급을 신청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주변에서 보면 젊은 분들은 그만큼 질병의 진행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같은 치매나 파킨슨이나 이런 게 있다 하더라도 같은 연령대에 비해서 스스로 일상생활이 안 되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그러면 이렇게 만 65세가 안 된 분들이 노인장기요양 등급 신청할 수 있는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일반적으로는 장기요양 인정 신청서를 건강보험관리공단에 제출을 하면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조사요원이 등급 신청한 지 2, 3일쯤 지나면 전화를 와서 언제쯤 방문할까요? 물어보죠. 그러면 이제 그 약속한 날짜에 어르신 댁을 방문해서 인정조사표에 따라서 조사를 시행을 하고 소견서 용지를 그때 주죠. 그러면 그 용지를 가지고 장기요양 소견서를 작성하는 병원에 가서 소견서를 받아서 건강보험관리공단에 제출하면 됩니다. 이게 전산으로 바로 공단에 전송하는 기관이 있고 상급종합병원 보통 수기로 작성해 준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출하게 되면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는 한 달에 두 번 열리는 장기요양등급 판정위원회를 통해서 등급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만 65세 미만의 어르신들은 좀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일단은 앞서 언급드린 노인성 질환이 있다는 것을 증빙하기 위해서는 노인성 질환을 진단받은 소견서를 건강보험관리공단에 가져가서 제출하면서 등급 신청을 하면 됩니다. 근데 아까 그 노인장기요양 등급 신청하는 절차 중에도 소견서를 제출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럼 소견서를 두 번 제출하는 말일까요? 자, 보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가 질병 진단받은 소견서를 첨부해서 장기요양 등급 신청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이러면 이후에 장기요양 등급 신청 시 필요한 별도 양식의 소견서를 추가로 제출해야 돼요. 자, 두 번째는 장기요양 등급 받을 때 필요한 별도 양식의 소견서를 애초에 병원에 가서 작성을 받아서 건강보험관리공단에 등급 신청하면서 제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차피 제출해야 되는 양식의 소견서이기 때문에 추가 소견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어요. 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추가 필요한 서류가 있다고 연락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 서류를 추가로 준비해서 제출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그렇게 흔하진 않습니다. 따라서 결론은 건강보험관리공단의 장기요양 등급 판정 시 필요한 소견서를 미리 다니고 있는 병원에 가서 작성 받아서 제출하는 것을 추천해요. 신청일로부터 30일 이내에 등급 인정 여부 결과를 받도록 되어 있죠. 그러다가 이제 하다가 만약에 안 되겠다 싶으시면 등급 취소할 수도 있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장기요양 등급 신청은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장기요양 등급 신청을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용하고자 하는 장기요양 센터를 통해서 등급 신청 절차를 밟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 번 경험도 있어서 혼자서 개인이 진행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하고 어르신별로 필요한 부분을 짚어드리기 때문에 유용해요. 그렇다고 해서 별도의 그 신청 비용을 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오늘은 만 65세 미만이면서 노인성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노인장기요양 등급 신청하는 절차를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기요양이었습니다.